마니커는 경기방어주로서 시총 800억여 원 규모의 도계 및 제조, 축산부문 사업을 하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맨보사입니다. 갈팡질팡하는 퍽퍽한 금융시장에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까요? 바로 겸손하고 꾸준하게 공부하며 인내심을 갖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차가운 머리와 따뜻한 엉덩이를 바라며 저번 주 성과 볼까요? 개별 종목과의 스프레드는 해당 종목이 편입된 산업지수와 개별 종목과의 차이를 말하는데, 스프레드가 플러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아웃퍼폼, 더 나은 결과를 만들어낸 것이고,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이 해당 산업지수보다 언더퍼폼, 실적을 내지 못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별 종목의 수익률은 상승했으나 스프레드가 마이너스일 경우 개별 종목의 성과가 지수 대비 높지 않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 지수가 개별 종목보다 더 상승하여서 개별 종목이 갈 길이 더 먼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저번 주 종목은요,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지수추이 대비 개별 종목과의 마이너스 스프레드 4.34%포인트 및 연간 수익률 플러스 19.76% 달성. 이번 주 종목은요, 마니커, 식품산업, 시가총액 800억여 원, 코스피 871위. 제 생각에는요, 닭고기 먹다가 시장 점유율 1위 주변이 궁금해졌고 동사가 자연스럽게 머리에 떠올랐고, 음수에서 양수 전환한 영업이익과 잉여현금 흐름을 매우 긍정적 평가에 비해 아쉬운 영업자산 투자이며, 굉장히 좋아진 현금 전환 주기 대비 무상감자 및 법정 적립금 정체가 굉장히 치명적이라고 판단합니다. 결국 영업이익, 잉여현금 흐름, 현금 전환 주기가 굉장히 좋아졌는데도 불구하고 무상감자와 법정 적립금이 꾸준히 적립되지 않는 것이 저는 큰 문제라고 생각하는데, 한번 보실까요? 싱싱한 구독과 좋아요 왔어요. 마니커는 경기방어주로서 도계 및 제조 부문 외 한 개의 부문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이며, 총 연결대상 회사는 한 개사이고 주요 종속 회사는 한 개사입니다. 동사는 1985년 9월에 설립되었고 2002년 10월 코스피 시장에 상장한 중견기업에 해당합니다. 동사는 2022년 7월 나이스 신용평가의 정기평가로부터 무보증 사채 BB- 등급을 받았으며, 이는 원리금 지급 확실성의 당면 문제는 없지만 장래의 안정성 면에서는 투기적 요소가 내포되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식이 얼마나 발행되고 유통되는지, 결국에 내가 몇 주나 사고 팔 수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2022년 6월 30일 기준으로 동사는 보통주만 있고 발행 주식의 총수는 6,400만여 주입니다. 방구석 맨보사 논리를 적용하여 추정순 유통 주식수를 계산해보면 4,300만여 주로 추려집니다. 이걸 바탕으로 지난 60일 평균 거래량 기준으로 주식 회전율을 구하면 약 1%가 나옵니다. 이는 주식의 손바꿈 현상이 20% 미만이므로 바닥 수준으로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추정순 유통 주식수 대비 신용 비율을 구하면 약 1% 미만이 나옵니다. 이는 실제로 주식을 사고팔 수 있는 주식 대비 돈을 빌려서 사고파는 비율이 2에서 7% 미만에 있으므로 적정 수준 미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회사의 주인은 주주죠. 그 중에 대빵 역시 최대 주주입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동사의 최대 주주는 이지홀딩스입니다. 소유 주식수는 1,900만여 주이며 2022년 10월 7일 종가 기준으로 지분 금액이 600억여 원입니다. 지분율 약 30%이며 전분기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국민연금공단은 주주로서 투자하고 있지 않습니다. 부문별 매출액을 통해 회사가 어디서 돈을 벌어오는지 알 수 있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매출액 비중은 도계 및 제조, 축산순이며 두 부문 모두 감소했습니다. 매출액은 도계 및 제조 부문은 증가했고 나머지는 감소했습니다. 총 매출액은 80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130억여 원, 약 19% 증가했습니다. 회사가 영업활동으로 얼마나 돈을 벌어오고 영업자산에 투자하는지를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개 분기를 봤을 때 영업이익률은 약 4%, 전분기 대비 약 7%포인트 증가했습니다. 영업이익은 30억여 원이고 전분기 대비 60억여 원, 약 223% 증가했습니다. 그 돈으로 영업활동을 위한 유무형 자산에 투자하고 얼마나 현금이 남는지를 알 수 있는 잉여 현금 흐름은 현금을 30억여 원 확보한 상황이고 전분기 대비 30억여 원, 약 14,000% 증가했습니다. 100% 이상 높은 양수일수록 현금 흐름 측면에서 유리하고 감가상각비 한도 내에서 새로운 투자를 얼마나 안정적으로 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감가상각비 대비 자산투자 금액 비율은 약 213%로 전분기 대비 약 101%포인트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흐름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영업이익률과 잉여 현금 흐름이 음수에서 양수로 전환하였고 감가상각비 대비 영업자산이 현금 흐름 측면에서 100% 이상의 유리한 상태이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원재료와 재고에 지출된 현금이 제품 또는 서비스 판매를 통해 얼마나 빨리 회사로 돌아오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짧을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현금 전환 주기는 약 마이너스 3일이며 전년 대비 약 2일, 약 117% 감소했습니다. 짧을수록 현금이 묶여있지 않아 좋다고 보는 재고재산 회전일과 매출채권 회전일이 각각 약 6일, 24일로 감소했고 길수록 현금 유동성이 좋다고 보는 매입채무 회전일이 약 33일로 감소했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현금 규모와 흐름이 매우 좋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재고가 판매까지 걸리는 시간이 급격히 짧아졌고 제품 판매나 서비스를 제공하고 대금을 회수하는 시간이 급격히 짧아졌으며 원재료 대금을 서둘러 지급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입니다. 회사의 자본 대비 이익률이 얼마이며 만일에 대비해 이익준비금을 얼마나 적립했고 주주에게 현금 또는 주식 배당을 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최근 5년을 봤을 때 자기자본 이익률은 약 마이너스 84%이고 전년 대비 40%포인트 감소했습니다. 평균 자기자본은 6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200억여 원, 약 25% 감소했습니다. 자본금은 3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700억여 원, 약 70% 감소했습니다.
이익준비금이라 부르며 자본금을 초과하지 않을 경우 배당금의 10% 이상을 적립해야 하는 법정 적립금은 1억여 원 쌓였고 전년 대비 증감이 없습니다. 순이익의 일부를 배당하고 회사에 보존하는 돈인 이익잉여금은 마이너스 500억여 원이고 전년 대비 150억여 원, 약 43% 감소했습니다. 동사는 현금 배당을 하지 않습니다. 종합적으로 봤을 때 전반적으로 숫자들이 많이 악화되었고 경영 효율성이 낮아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이유로는 자기자본 이익률과 이익잉여금이 급격하고 꾸준히 악화되고 있음과 동시에 법정 적립금이 50% 충족률이 도달하지도 않았음에도 꾸준히 적립되지 않는 것은 치명적으로 부정적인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와 더불어 동사는 다른 회사채 3년 수익 또는 국고채 3년 수익보다 수익률이 현저하게 낮아서 매우 주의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거나 재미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세한 장표는 맨보사 리서치센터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위기는 개인이나 기업에게 옵니다. 문제는 언제 그리고 어떤 규모로 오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자신의 위치를 치밀하게 파악하고 위기에 차분하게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자신을 투명하게 바라보면서 다음 주에 만나요. 바이바이.